자, 오늘은 류마티스 관절염, 그리고 루푸스, 또 강직성 척추염 등 각종 류마티스 질환을 전문 진료하시는 유창길 원장님을 모셨습니다. 원장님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가 이제 지난 시간 동안 계속해서 류마티스 관절염 그리고 루푸스와 같은 이 자가 면역 질환에 대해서 쭉 강의를 해주시고 또 저희가 듣고 있는데요.
네.
오늘 미니 강의 주제는 어떤 내용일까요?
네, 오늘은 류마티스 관절염과 루푸스 두 가지 모두 양성 진단을 받게 되는 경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류마티스 관절염과 이 전신성 홍반성 루푸스, 이게 이제 모두 양성 진단을 받았다 이런 얘기인데요.
예.
그렇다면은 류마티스 관절염과 루푸스 증상들이 동시에 나타날 수 있다 이런 얘기도 가능한 건가요?
네, 지난 시간 동안에 류마티스 관절염에 대해서 이제 따로 말씀을 드렸었고, 루푸스에 대해서도 따로 말씀을 이제 몇 시간 드렸었습니다.
예.
그래서 각각 독립된 주제로서 이제 병명이 다르기 때문에 각각의 치료 사례와 그 내용들을 각각 다른 시간에 이제 말씀드렸는데, 오늘 이제 말씀드린 것은 류마티스 관절염과 루푸스가 동시에 증상이 출현하는 것이고, 혈액검사상으로도 동시에 양성 진단이 나타나는 경우를 이제 얘기하는 것인데요. 이렇게 두 가지, 류마티스 관절염과 루푸스 두 가지 각각의 병이 동시에 교집합처럼 나타나는 것을 루푸스 증후군이라고 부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 루푸스 증후군이라고 할 때는 일반적으로 루푸스를 통칭할 때 말하는 그 전신성 홍반성 루푸스와는 약간 그런 의미가 다르게 되는 건가요?
예, 지난 시간 동안 이제 루푸스 말씀드릴 때 전신성 홍반성 루푸스에 대해서 이제 쭉 말씀드렸었는데, 그것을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루푸스라고 하는 것이고요.
예.
이제 루푸스 증후군이다라고 할 때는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루푸스 증상이 있으면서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이 같이 나타나는 경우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공존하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복합된 그 증상을 똑같이 루푸스 증후군이다라는 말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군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 루푸스 증후군 그리고 류마티스 관절염과 루푸스 증상이 동시에 나타나는 경우가 실제 그 원장님이 진료하시는 임상에서도 과연 이 증상들이 많이 나타나는지 이런 점들도 궁금하거든요.
네, 제가 그동안 진료하면서 이제 보면은요, 류마티스 관절염, 루푸스 여성분들을 주로 진료하다 보니까 그동안에 이제 경험에서 진료 임상에서 보면은요, 이제 딱 반반씩 나타나는 경우 있습니다.
예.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이 50%, 루푸스 증상이 50% 이렇게 해서 딱 반반씩 나타나는 경우 있고요. 그 다음에 류마티스 관절염이 30%, 루푸스 증상이 한 70% 정도로 루푸스가 더 증상이 많고 우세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근데 그것과 반대로 류마티스 관절염이 더 우세하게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이 약 70% 정도 나타나고 루푸스 증상은 30% 정도 나타나는 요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동안 제가 진료를 쭉 보면은 빈도수가 루푸스이면서 류마티스 관절염이 곁들여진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루푸스가 증상이 70%고 류마티스 관절염이 30% 정도로 곁들여진 경우가 임상에서는 훨씬 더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류마티스 관절염 위주로 나타난 것보다는 루푸스 위주로 나타나는 경우가 더 많다.
네.
두 가지 병명, 류마티스 관절염과 루푸스가 동시에 공통적으로 증상이 나타나는 게 루푸스 증후군인데 루푸스 쪽에 좀 더 치우쳐 있다.
예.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루푸스가 조금 더 많이 나타나지만 결국은 엎치락 뒤치락해서 결국은 류마티스 관절염과 루푸스 증상이 조금씩이라도 동시에 나타난다, 이런 의미인 거잖아요.
예, 그 류마티스 관절염과 루푸스가 어떻게든 동시에 나타나는 것은 일단 사실이고요.
예.
그것을 루푸스 증후군이라고 하는 것이고, 이런 경우는 혈액 검사에서도 류마티스 관련 인자가 양성이면서 동시에 루푸스 관련 각종 면역학적 항체도 양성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류마티스 관절염의 항체도 양성, 루푸스 관련 혈청학적 검사, 면역학적 검사, 항해항체에서도 양성, 이렇게 검사상으로도 양성으로 두 가지 다 나타난 경우입니다.
그렇다면 이럴 경우에 이렇게 류마티스 관절염과 루푸스가 동시에 나타나는 경우 그 독립된 질병이나 내지는 독립된 병명으로도 분류를 할 수 있는 겁니까?
네, 그래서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과 루푸스가 합쳐져서 나타날 때 어떤 그것에 대한 그 상황에 대한 병명이 붙을 수 있는데 그렇게 병명이 따로 있진 않아요.
예.
그리고 이렇게 류마티스 관절염과 루푸스가 함께 나타나는 상황에 대해서 1953년도부터 이제 학계에서 보고가 이루어지고 논문으로 이제 발표가 이루어졌었는데 특별히 병명으로 아직 분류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으면서 동시에 루푸스가 나타난 경우는 루푸스 증후군에 해당한다고 이렇게 정해놓은 것이죠. 그래서 루푸스 증후군의 일종이기 때문에 루푸스 증후군이다 이렇게 호칭을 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루푸스의 여러 증상들이 나타난 가운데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이 추가로 나타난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공식적인 병명은 아니지만 루푸스 증후군이다라고 통칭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군요.
그렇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류마티스 관절염 그리고 루푸스가 동시에 나타나는 이 루푸스 증후군에 대해서 발표된 논문이 있다라고 들었는데 어떤 내용으로 발표가 됐을까요? 그 점도 함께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네, 이 루푸스 증후군, 루푸스가 있으면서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 이것에 대해서 이제 1998년도에 발표된 논문이 있는데 이 논문의 통계를 바탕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류마티스 이 학회, 미국의 류마티스 학회가 있는데요. 여기서 제정한 기준으로 국제적으로 통용이 됩니다. 그래서 류마티스 관절염의 진단 기준과 루푸스 진단 기준 두 가지 모두 부합되는 경우 20명의 여자 환자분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류마티스 관절염의 진단 기준에도 해당되고 루푸스 진단 기준에도 해당되는 미국 류마티스 학회의 기준 두 가지 기준 해당되는 20명의 40대 여성분들을 대상으로 약 3년간 관찰해서 이제 발표 정리한 논문이 있는데, 이 20명의 40대 여성의 류마티스와 루푸스가 동시에 나타나는 여성분들을 3년간의 증상 관찰을 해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나타난 것은 류마티스 관절염처럼 양측에 나타나는 다발성 관절염의 증상이 일단 통증이죠.
예.
관절의 통증, 관절의 다발성 통증, 양측성 통증이 나타난 것입니다.
네. 류마티스 관절염처럼 여러 이제 관절 부위로 통증이 나타나는 것이다 볼 수 있겠는데, 이 관절 증상만 보면 류마티스 관절염인 것처럼 보일 것 같습니다.
네, 류마티스 관절염과 루푸스가 동시에 교집합으로 나타난다고 말씀드렸죠.
예.
예, 융합돼서. 그러다 보니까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도 있어요. 분명히. 류마티스 관절염의 가장 필수적인 증상인 이 관절의 통증, 관절의 염증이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류마티스 증상만 보면은 류마티스 관절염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그것은 아닌 것이죠. 그러니까 얼핏 보면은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또 진단하기 쉬운 오류가 있습니다.
네네. 그렇다면 논문 주제가 분명히 루푸스 증후군이기 때문에 류마티스 관절염의 다발성 관절 통증만 나타나는 것은 아닐 텐데요. 다른 증상들, 어떤 증상들이 또 나타났을까요?
네, 이제 관절의 통증, 류마티스 관절염에서 기본적인 증상인 양측의 다발성 관절 통증 염증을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류마티스 관절염의 진단 요건 중에 하나가 류마토이드 결절입니다.
예.
이 류마티스 결절이라고 한 건데, 이 근육이나 살, 피부, 관절 주변에 딱딱한 말랑말랑한, 약간은 딱딱하면서도 말랑말랑한 중간 상태의 그런 결절이 생기는데, 이 결절이 20명의 여성 그 환자분 중에서 한 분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비율은 아닙니다.
네. 그러네요. 루푸스 증후군에서 류마티스 결절 증상은 많이 없는 거네요, 그러면.
네, 그 류마티스 결절은요, 미국 류마티스 학회에서 정한 류마티스 관절염 진단 기준 중에 하나입니다.
예.
류마티스 결절이 그 진단 기준 요건 중 하나인데, 류마티스 관절염 있는 여성분들 중에서도 반드시 류마티스 결절이 나타난 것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루푸스 증후군, 루푸스와 류마티스 관절염이 동시에 나타난 경우에서도 류마티스 결절은 많이 나타난 것은 아닙니다. 20명 중에서 한 명이 나타난 것을 보면 그 비율을 예상할 수가 있겠죠.
그렇군요. 그렇다면은 이 루푸스 증후군, 그 류마티스 관절염과 루푸스가 동시에 이제 나타나는 경우에, 이럴 경우에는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는지요?
예, 류마티스 이제 결절은 20명 중 1명이라서 적고요. 그런데 이제 류마티스 증상 중에 이제 다른 요건인데, 아까 말씀드린 진단 요건 중에 류마티스 팩터, 이 류마티스 인자 혈청학적 검사에서 류마티스 인자가 양성이 나타난 경우가 20명의 환자분 중에서 15명이나 나왔어요. 그러니까 약 75%의 비율로 나타난 것입니다.
네. 류마티스 관절염과 루푸스가 동시에 나타나는 이 루푸스 증후군, 류마티스 인자가 75% 나타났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렇다면은 루푸스 증후군에서 류마티스 인자 양성 비율은 상당히 높다라고 봐야 되겠네요.
네.
오늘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과 루푸스가 동시에 나타나는 경우를 루푸스 증후군이라고 했기 때문에 루푸스 증후군인데 류마티스 인자는 75%는 나타난다.
네네.
그래서 4명 중 3명은 류마티스 인자가 양성으로 나타나지만 그래도 루푸스 증후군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류마티스 인자가 양성이라고 하더라도 루푸스 증상들이 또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75%의 높은 비율로 인자가 양성이지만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진단한 게 아니고 루푸스 증후군의 범주로 넣는 것입니다. 이래서 교집합이라는 거죠.
예. 그렇군요.
예.
류마티스 관절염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주실 때 원장님께서 그 류마티스 관절염의 손가락이나 내지는 손목 쪽에 관절 증상이 반드시 나타나야 이제 진단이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렇게 그러면 루푸스와 류마티스 관절염이 동시에 나타나는 경우에 이럴 경우 손가락 쪽의 관절 증상 이거는 또 어느 정도의 빈도로 나타나게 될까?
네.
예, 이 점이 역시 궁금하거든요.
네, 그 류마티스 관절염 진단 요건 중에서 수부, 그러니까 손 쪽에 관절에 염증이 있거나 통증이 있거나 이런 관절의 염증 상황이 나타나야 됩니다.
예.
그래서 류마티스 관절염이다 그러면 손 쪽의 증상이 일단 나타나야지 되는 것인데, 이 20명의 여자 환자분들의 이 통계를 보면은 20명 중 14명의 경우에서 70% 가까운 비율에서 손가락 쪽에 관절 증상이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세요. 류마티스 인자도 75% 양성이고 손 쪽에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도 70%는 나타나고 딱 보면은 류마티스 관절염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루푸스 증상도 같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교집합이죠.
네.
공통으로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루푸스 증후군이라고 나타나는 것인데, 결국 루푸스 증후군이지만 류마티스 인자가 양성인 경우도 75%, 손 쪽에 관절염이 나타나는 경우도 70%. 그래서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정말로 보이기 쉬운 그런 상황이죠.
그렇습니다. 그러면은요, 이 루푸스 증후군, 즉 류마티스 관절염과 루푸스가 동시에 나타나는 경우에서도 손가락에 관절 변형이 나타날 수 있다는 뜻인가요?
네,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에 인자도 양성인 경우가 많고 손 쪽의 관절에 염증도 나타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루푸스 증후군에서는 관절 변형이 나타나는 것인가?
예.
류마티스 관절염에서는 류마티스 염증이 낫지 않는 상태로 지속되다 보면 관절의 염증이 지속되면서 관절 주변의 조직을 파괴합니다. 그러면서 관절 변형이 나타나는데, 이 루푸스 증후군의 경우에서는 관절 변형이 나타난 경우는 드문 편입니다.
네.
그래서 류마티스 인자 양성, 손 쪽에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이 있지만 관절 파괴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런 경우는 드물다. 이 20명의 이 루푸스 증후군 여성 환자분 중에서 한 4명 정도만 약간의 관절 파괴가 나타났다고 지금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루푸스 증후군에서 관절 변형이 나타날 수 있는 것은 최대 잡아도 20% 정도이기 때문에 관절 변형이 많이 나타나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루푸스 증후군은 류마티스 관절염과 달리 관절이 변형되는 것이 나타나지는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왜일까요, 그러면?
류마티스 관절염은 관절의 증상을 위주로 하는 것이고요.
네.
이것은 류마티스 관절염과 루푸스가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한쪽의 증상이 치우치질 않아요.
네.
완전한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이 아니다 보니까 뼛속까지 염증이 침범되지 못하고 루푸스의 피부, 혈관 같은 루푸스 증상 부위로 공통되게 나타나면서 결국은 관절 속까지 파괴되지 않기 때문에 관절 변형이 나타나는 류마티스 관절염 정도까지는 나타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히려 교집합이기 때문에 그 정도가 더 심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겠는데 오히려 그런 면에서는 그 관절의 파괴가 조금 덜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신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결국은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의 관절 변형을 걱정할 정도는 아닌데 그렇다면 루푸스 증후군에서 루푸스 관련 증상들은 또 어떻게 나타날 수가 있는지요?
네, 루푸스에서 이제 말씀드렸던 전신성 홍반, 피부에 발진 증상이 있었는데, 루푸스는 이제 피부에 홍반이나 발진이 잘 나타나기 때문에 루푸스, 늑대에게 할퀸 자국이라고 이제 말씀드렸죠.
예.
이 20명의 루푸스 증후군, 류마티스 관절염과 루푸스가 동시에 나타났던 20명의 이 98년도에 20명의 여자 환자분들 중에서는 뺨에 루푸스 발진이 나타난 경우가 5명입니다. 그래서 20명 중 5명이니까 아주 많지는 않았습니다. 25% 정도고, 그 다음에 햇볕에 대한 피부의 과민성 알러지, 루푸스의 전형적인 특징 중 하나인데요. 햇볕을 쬐면은 피부에서 빨갛게 올라오면서 발진이 올라오는데, 이것을 루푸스의 광과민성 발진이라고 하는데, 이 경우는 20명 중에 7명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약 35%에서 루푸스의 광과민성 발진이 나타났고, 그 다음에 또 루푸스에서 잘 나타나는 게 입안의 궤양이거든요. 여기 이렇게 여기 하얗게 헐어요.
네네.
혀도 이렇게 빵꾸가 나고요. 이게 입안에 혀에 궤양이 잘 생기는데 20명 중 9명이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45%, 거의 절반에 가까운 수에서 입안 궤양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입안 궤양은 꽤 많은 수에서 나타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루푸스의 이 뺨 발진, 그리고 이제 광과민성 알러지, 구강궤양, 이것도 이제 모두 루푸스 증상들이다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루푸스에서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어떤 신장 관련 증상들, 신장염과 단백뇨 증상의 경우는 어느 정도의 비율로 나타나는지 이것도 궁금해하실 거예요.
예, 그 루푸스 한방치료에서 단백뇨가 좋아진 그 루푸스 이별여행 이야기 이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었는데, 루푸스에 있어서는 신장의 염증이 침범되면서 단백뇨가 나타나는데, 지금 이 루푸스 증후군, 류마티스 관절염과 루푸스가 동시에 나타나는 경우에는 신장의 단백뇨가 나타나는 경우가 그때 환자분 중에서 20명 중에서 약 5명 정도, 25% 비율, 4분의 1 정도에서 단백뇨가 나타났어요.
네.
그러니까 많이 높지는 않아요. 그래서 단백뇨가 심하게 나오지도 않고 나오는 경우도 25% 정도에 불과하고, 그래서 루푸스에서 나타나는 신염 단백뇨 증상이 그렇게 많이 심하게 나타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루푸스 관련 면역학적 이상이라든지 내지는 항체 양성 검사 항목에서는 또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나게 됐을까요?
예, 그 루푸스에서 나타나는 특징적인 면역학적 혈청 검사가 있는데 16명이 이상이 나타났습니다.
예.
20명 중에서 16명이 이상이 나타났으니까 거의 한 80%의 비율로 루푸스의 면역학적 이상이 검사에서 검출되었고, 항핵항체 검사에서는 양성 반응이 19명이에요.
예.
그러니까 20명 중에서 1명 빼고 19명에서 19명에게서 항핵항체 양성 반응이 나타난 것이니까 거의 95% 거의 다 나타났다고 보시면 되고, 아까 말씀드렸죠.
거의, 네네.
류마티스 관절염 양성은, 인자 양성은 75%, 루푸스의 항체 양성에서는 거의 95%. 이렇게 그 퍼센테이지만 봐도 류마티스 인자는 75%, 루푸스의 항핵항체는 95%, 루푸스 쪽에 더 비율이, 확률이 더 높은 것을 볼 수가 있죠.
네네.
그래서 병명이라 그런 것이 아니, 따로 만들진 않았지만은 호칭을 루푸스 증후군이다. 루푸스 쪽에 치우쳐 있기 때문에, 그래서 루푸스에 좀 더 가깝기 때문에 루푸스 증후군이다라고 호칭을 하는 것입니다.
예. 예. 확률적으로 조금 더 많이 분포가 돼 있기 때문에 병명을 이야기할 때 그 교집합의 병명이 루푸스 증후군이다.
예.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군요.
예, 75%와 95%의 차이죠.
네네.
네.
혈액 검사상으로 루푸스 관련 양성 반응이 좀 강하게 나타난다 볼 수가 있겠는데, 원장님, 루푸스 증후군에서 나타날 수 있는 루푸스 관련 증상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그 루푸스에서 자주 나타나는 증상 중에 하나는 아닙니다만은 종종 어쩌다 한 번씩 나타나는 게 이제 간질성 폐렴 증상이거든요.
네.
루푸스가 이제 폐로 침범됐을 때, 그리고 기관지 확장증이 간혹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갑상선에 이상이 나타나는 루푸스 여성분들이 꽤 있어요. 류마티스 관절염과 루푸스가 동시에 있는 이 루푸스 증후군, 20명 여성분 중에서 3명에게서 갑상선 이상이 발견됐어요. 그래서 15%의 비율인데, 제가 이제 다음 시간에 이 루푸스 증후군, 루푸스 증상이 있으면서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이 곁들여져 있는 어느 30대 여성분의 루푸스 치료 사례를 이제 말씀드릴 건데, 그 다음 시간에 소개드릴 이 여성분의 경우도 갑상선 증상이 있었습니다.
네.
그게 특징적입니다.
네. 네네네. 오늘 이 시간 이제 루푸스 증후군, 즉 류마티스 관절염과 루푸스가 이제 동시에 나타나는 경우들의 증상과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좀 정리를 해본다면 어떻게 좀 더 쉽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까요?
네, 이제 오늘 내용을 이제 정리를 해보면요.
네.
루푸스 증후군은 류마티스 관절염과 루푸스가 동시에 공통적으로 교집합적으로 증상이 동시에 나타난다. 두 가지 병의 증상이 같이 나타난다. 주로 30대에서 40대 여성분에게 나타나고요. 루푸스의 항핵항체가 95% 이상에서 양성이 나오는 것처럼 항핵항체 양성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아주 많고, 그 다음에 루푸스 증후군의 경우는 류마티스 관절염처럼 손 쪽에 관절염 증상이 나타나긴 합니다만은 변형까지 진행되진 않는다. 루푸스 증후군은 루푸스 쪽에 치우쳐 있기 때문에 류마티스 관절염처럼 진행돼가지고 관절이 막 파괴되고 변형되지는 않는다. 이것이 또 특징이었고, 루푸스 증후군의 경우는 루푸스 단백뇨가 나타날 때처럼 전형적인 루푸스처럼 단백뇨가 심하게 나타나지 않는다. 3 플러스 이상의 단백뇨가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결국 가벼운 단백뇨 정도에서 멈추고요. 그다음에 루푸스의 극심한 신경학적 이상도 나타나는 경우가 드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증상의 예후는 어떻습니까?
예, 지금 그 류마티스 관절염 단독으로 나타나는 류마티스 관절염하고 루푸스만 나타나는 루푸스의 그 전형적인 증상, 각각의 병이 있을 때 오늘은 두 가지가 이렇게 교집합으로 나타난단 말이에요.
예.
공통적으로. 그러니까 두 가지가 이쪽도 아니고 저쪽도 아니고 걸쳐서 있어요. 얇게. 우리가 지식을 얇게 아는 사람을 한 군데 깊게 아는 사람이 있고 얇게 광범위하게 아는 사람이 있는데, 이런 경우는 광범위하게 얇게 나타나는 거예요, 증상이. 그런데 루푸스 쪽이 좀 치우쳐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저것도 아니다 보니까 류마티스 관절염처럼 관절이 파괴된 것도 아니고 루푸스처럼 신장이 파괴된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가볍게 가볍게 나타난다, 증상이.
네.
하지만은 이것을 치료를 할 때는요, 쉬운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두 개가 합쳐져 있기 때문에. 그리고요, 이 류마티스 관절염과 루푸스가 동시에 나타나면요, 환자분 본인이 정신이 없어요.
아, 그렇습니까?
왜 그러냐면 관절 아프죠. 관절 막 뻣뻣하면서 류마티스 관절염 양성 나왔죠. 루푸스처럼 막 피부 발진 나오고 막 신장에 단백뇨 나오죠. 정신이 없어요. 이 증상 저 증상 막 합쳐져 가지고 나오니까 환자분 본인은 아주 괴로워하고요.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고 어려워하시는 증상이에요. 그런데 다행인 것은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루푸스처럼 심하게 진행되진 않기 때문에 너무 공포심을 가질 필요는 없지만은 그래도 치료가 쉽지는 않다. 그래서 환자분 본인도 증상이 여러 개가 있어서 힘들기 때문에 잘 집중해서 한방치료, 양방치료 같이 병행해서 한다면은 좋은 결과가 류마티스 관절염만 있는 경우나 루푸스 단독으로만 있는 경우보다 빨리 낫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 뭔가 교집합이어서 굉장히 좀 복잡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넓고 좀 얇게 나타난다. 그렇게 저는 지금 설명을 들어서 환자 본인은 그러면 다른 증상보다 조금 덜 아플 수 있겠다 생각을 했는데 그건 또 아니네요.
예. 예, 관절 자체는 덜 아프죠.
<laughs> 네, 네, 네.
류마티스 관절염보다는. 예.
그렇지만 많이 또 아프고 잘 낫지 않기 때문에 꾸준한 치료가 필요하다는 말씀이시죠.
예. 그렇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루푸스 증후군, 즉 류마티스 관절염과 루푸스가 동시에 나타나는 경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이 시간에는 루푸스 관절염과 루푸스 증상이 동시에 나타났던 이 루푸스 증후군 여성분의 실제 치료 사례를 소개해 주신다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예, 기대를 하고 저희가 좀 들어봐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